자, 또 봅시다. 음, 지금은 거의 이제 수정 근사치다. 수정했다. <laughs> 수정 근사치가 아니고 수정했네. 어, 수정을 했네요. 자, 아무쪼록 이 타이밍이라서, 자, 곁가지와 꽃 이해가 되죠. 너무 곁가지가 많으면 결국은 열매한테 안 좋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정말 쉽게 결과만 생각하면 돼요. 지금 결과는 열매입니다. 열매가 정상이냐, 그 유무, 정상, 꺾이냐, 빨리냐, 굳냐, 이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자, 물을 줄까 말까, 어, 이 온도를 더 바꿀까 말까, 이렇게 판단하면 돼. 알다시피 너무 뜨거우면 삭아요, 삭아. 그런 것도 볼 줄 알아야 되고. 자, 그 다음이 다시 이제 하, 원순 곁가지 이렇게 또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되고, 보자. 됐죠? 대가리 굴래. 자, 대가리 굵으면 좀 늦게 덮으시고, 음, 결과적으로 열매의 흐름은 물과 온도에서 팡팡팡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판단해서 해야 돼. 그리고 수정하고 최소 칠 일, 칠 일 이짝 저짝에서는, 자, 칠 일까지는 물을 줄까 말까 정말 고민 많이 해야 돼요. 근데 웬만하면 십 일은 넘기지 마시고, 십 일 넘어가면 열매가 생각보다 팡팡 안 커. 그리고 수정해놓고 나는 물을 언제 줄까, 이걸 정말 생각 많이 해요. 자, 애매하면 위로 치고 물 주면 돼. 간단하죠? 열매만 존재한다면 그 다음 꽃이 계속 이어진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자, 그렇게 간단하게 항상 물은 짧게. 어, 현 곁가지가 없으면 나중에 앞쪽으로 두, 두세 개 물 주면 곁가지 나옵니다. 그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겨울이 지나면 그때부터는 오늘 주고 이, 삼 일, 삼, 사 일 뒤에 물을 또 줘야 되는 거니까. 왜? 그만큼 증발이 빨라진 거니까. 겨울이 무서운 게 뭐냐면 물을 따라 뿌리가 나온 상태에서 영하 십 도, 십오 도가 탁 터졌다. 그러면 막 확 움츠러듭니다. 수축이 된다는 거지. 자, 그것 때문에 제가 아, 아직 대안이 남았다 하는 거예요. 다음 주에 영하 십 도라 가죠. 그게 만약에 이, 삼 일, 삼, 사 일 왔다. 그러면 또 확 뒤집어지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뿌리를 안에서 가져 놀자, 이렇게 쉽게 표현해요. 자, 그러면 됩니다. 어, 이상합시다. 자, 제가 결단을 할 겁니다. 자, 부디 양해를 해 주시길 바래요. 자, 이상입니다. 자, 또 봅시다. 음, 일주일, 십 일, 십오 일, 한 달 뒤 작황을 읽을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아, 근본, 토양, 시설, 거기다가 이제 하늘이지. 하늘이 어떻게 바뀔지를 알면은, 자, 계산이 나오겠죠. 자, 일단 그 흐름 자체가 이제 신초의 굵기, 뭐 곁가지 이런 모든 흐름이니까, 자, 일단 중요한 포인트는 곁가지 이걸 다 떠나서 일단 굵기가 중요한 것 같아. 굵기가, 그리고 이제 활력이, 음, 온도가 괜찮다 이런 표현이니까, 자, 그렇게 좀 더 더 쉽게 생각하면 돼요. 저쪽엔 굵다가 이리 오면서 확실히 얇아지네요.
얇아진단 말은 간단해요. 자, 약해진다. 자, 열매가 달렸다. 아니면 뭐 물을 온도를 확확확 뜰준다. 이렇게 쉽게 봐도 안 되겠습니까? 자, 일단 열매는 달려있어요. 그래, 이게 신기한 게 열매가 커갈수록 식물이 약해진대도 이게 정말 재밌는 포인트예요. 음, 자, 겨울을 넘어왔기 때문에, 물론 아직 겨울입니다. 자, 겨울을 넘어왔기 때문에 물을 그만큼 많이 안 줬어. 그렇기 때문에 열매가 크면은 까딱하면 한번 시듭니다. 자, 그때는 그냥 맹물도 한 번씩 줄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런 걸 좀 생각을 해야 돼. 시든다의 다른 말은 뿌리가 힘을 못 쓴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되니까. 자, 됐고. 하여튼 열매 저기 있습니다. 자, 기준 잡아요. 여기서 이제 어, 물을 어떻게 줄 것인가. 제 방식은 지금 중간에만 줬기 때문에 이제 서서히 앞뒤로 뺄까 말까 이걸 고민을 해야 되겠죠. 그 기준점은 열매야. 열매가 아, 자리를 잡아야 돼. 그래야지 뿌리를 폭발적으로 빼냅니다. 이게 큰 잎을 땄어. 큰 잎을. 큰 잎을 따는 게 맞아. 지금 곁가지는 안 가놨고. 아니다. 큰 잎뿐만 아니라 곁가지를 한두 개 더 땄구나. 음. 저도 좀 순을 따라라고 표현해요. 그 순이 없어야 결과적으로 열매가 좀 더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으니까. 자, 그런 걸 기준을 계속 잡아내요. 그리고 요즘에 큰 잎만 이제 따는 그 하나의 방법이지, 농법이지, 그게 계속 자리를 잡을 겁니다. 결국은 같은 이치니까. 자, 아니면 아싸리 아, 안 키우게 하든지 그런 쪽으로 좀 더 더 고민을 해봐요. 자, 물, 물 주는 타이밍을 다시 판단하세요. 이런 거 돌아간다고 따면 안 됩니다. 다 놔둬요 그냥. 앞으로 뭐 물질이 두세 번 들어가면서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거니까. 자, 이상입니다. 음, 그렇지? <laughs> 이상합시다. 자, 봅시다. 자, 어때 보여요? 아, 보는 눈은 솔직히 같아요. 같아. 일단 열매가 자리를 잡아야 돼. 그러면 신초가 좀 더 더 안정이 됩니다. 자, 그게 포인트고. 자, 열매가 순을 얼마나 땡기느냐 그 계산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어, 순의 양이 자꾸 증가할 것 같으면 이제 엇가리를 달까 말까 이렇게 판단하면 돼요. 원순은 아직 힘이 있지만 전체적인 곁순을 봐봐요. 곁순이 어떻게 됐는지. 자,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돼요. 음...
엇가리 개념은 순이 멈추느냐 아니면 나가느냐 그걸 잘 판단해가 달면 돼. 자, 항상 물은 조금이라도 주는 쪽으로 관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뿌리가 확 안 무너집니다. 자, 그렇게 판단하면 되고, 아무쪼록 순은 좀 더 안정이 됐어. 자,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안정시키고 그 다음 이제 질소를 줘도 되고, 아니면 질소에다가 아, 뭐 인산이나 칼슘을 한 번 더 줘도 되고, 자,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해봐요. 자, 이상합시다. 아, 땅이 많이 미끄러워요. 그래 조심하세요. 제가 지금 넘어져 가지고, 아이고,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자, 보고 갑니다. 아, 순이, 순이, 음, 일단 열매가 있어야 됩니다. <laughs> 열매가 있어야지 이게 안정이 됩니다. 자, 열매는 하나, 둘, 뭐지? 열매 양이 많은데, 뭐, 저가를 계산하시겠죠. 음, 자, 순이 좀 많은 데는 더 찍는다. 음, 어차피 순의 양을 잡아준 논리이기 때문에 좀 더 더 뭐 방법이다 이렇게 표현은 합니다. 자, 하지만 잘 판단해요. 항상 열매, 잎줄기, 뿌리 이 삼각형의 밸런스입니다. 자, 이 밸런스를 생각해서 하면 됩니다. 자, 일단 수정했으니까 아, 온도 조절, 물 조절 이런 걸 같이 해야 됩니다. 얘들이 자리를 잡아야지 다 해결 나는 거다, 이렇게 쉽게 표현하면 되죠. 확실히 음지와 양지는 달라요. 순이 적은 데가 어, 수정이 좀 더 더 잘 된다, 이렇게 쉽게 어, 생각해도 됩니다. 자, 됐죠. 기준점을 잡아요. 자, 이상입니다.